음, 그래서 그 이제 그 만약에 이렇게 그런 거사님께서는 이렇게 선정들의 경험들이 있고 그 속에서 나타나는 팔해탈이라고 말하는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느끼신.
응. 저는 몰라요. 저는 어떤 현상 경험 이런 것은 사실은 보이는 경험, 들리는 경험, 이런 경험되는 것은 많은데 어떤 경험을 뭐, 뭐 공해탈, 해탈 쌓는 건지, 뭐 어떤 것을 뭐 선정이라고 그런 건지 그런 데는 관심도 없고, 어? 그런 걸 잘 몰라요.
부처님은 그걸 또 경에 보면 또 자세히 또 얘기를 해놓으셨거든요.
예. 그 뭐, 그거는 그렇게 묻고 그 당시에 뭐, 그 어떤 이 비상, 비비성천이 뭐, 뭐성천이 그런 말들이 있고 수행자들이 그런 게 있으니까 그런 것을 말을 하니까 그렇게 하셨겠죠.
그래서 네,
응? 그렇게 하셨겠죠.
네,
저는 단지 그런 중간 과정 같은 거는 아무 관심도 없어요. 사실 경험되는 것은 사선정이라고 하지만 실제로 경험되는 건 사선정만 있겠어요? 설명하기에 따라서 백 선정도 있을 수 있고 뭐 수백 선정도 있을 수가 있겠죠.
네,
예? 설명을 팔 정도만 있겠어요? 열 가지로 하면 십 정도가 될 거고 스무 가지로 설명하면 이십 정도가 되겠지.
네,
응? 그러니까 단지 뭐예요? 온전한 삼매라고 하는, 바른 삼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사선정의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죠.
네,
왜 초선정, 이선정, 삼선정이 결국은 사선정이 돼야 바른 삼매, 온전한 삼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응. 그러면 사선정의 상태는 어떤 거냐? 라고 하는 것만 하면 되죠.
네,
응? 사선정은 바로 뭐냐? 알아진다라고 하는 이 사실과 알아지는 것에 마음의 동요가 없는 평정심의 상태다라고 말씀하신 바가 있어요. 그것은.
네,
그래서 바로 알아진다는 사실이 분명하고 알아진다는 데서 마음이 동요가 없는 그 경험은 분명하니 그러면 된 거잖아요.
네, 네,
그것을 이름을 사선정이라고 하든 무슨 선정이라고 하든 그것이 뭐가 중요해요? 그런 거 다 표현일 뿐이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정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선정할 때. 그 정은 이 수행할 때 어째서 수행할 때 그것이 필요한 것인지, 보통은 꼭 그 수정주의라고 해서 수선주의 뭐 이렇게 해서 꼭 그것만 쫓아가는 것을 또 부처님은 배격하셨잖아요. 그리고 뭐 이렇게 팔선정에 들었다 하더라도 비비상처도 이제 버렸잖아요. 이렇게.
음.
그래서 보면은 꼭 요즘에 이제 수행자, 수행하는 사람들은 꼭 이렇게 어떤 선정에 꼭 들어야만 이 지혜가 열린다고 생각하는 그런 경향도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런데 문제는 선정은 뭐라고 그럴까? 의도적으로 들고 날고 하는 것이 아닌 거예요. 결국 선정의 상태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그냥 단지 알아지는 그대로일 뿐인 상태인 거예요.
즉 관념으로 알아지는 것이 아닌 상태일 뿐인 거예요. 선정을 갖다가 다른 말로 고요함이라고 해석을 하죠. 마음의 동요가 없는 상태라고 하죠.
네.
또 분별이 없는 상태라고 그러죠. 차별이 없는 상태라고 그러죠.
네.
어떤 알아지는 것에 대해서도 어느 것이 더 중요하고 중요함이 없는 평등한 상태라고 그러죠.
네.
예. 자, 이렇다는 것은 뭐예요? 모든 차별, 구분은 전부 관념으로 인해서 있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관념이 없는, 관념으로 알아지는 상태가 아닌 거예요. 그냥 알아진, 단지 그냥 알아질 뿐인 상태인 거예요. 그럼 바로 본삼매라고 하는 마음의 동요가 없는 상태인 거예요. 그리고 알아지는 상태인 거고, 그것이 바로 바른 삼매 사선정의 상태인 거예요. 사선정이 뭐 이론적으로 뭐 어떻게 마음이 어떻고 뭐 이 거친 마음이 없어지고 행복이 없어지고 뭐 평온만 남고, 그것은 설명일 뿐인 거고, 응? 설명일 뿐인 거고, 그렇게 경험돼서 그렇게 적용하려고 하면은 사선정이 결코 안 되는 거예요.
네.
왜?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것이 다 구분이고 분별이니까. 그러면 마음의 동요가 있죠? 왜 동요가 있습니까? 아, 아직은 됐고 안 됐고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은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그런 교학이 중요한 것이 아닌 거예요. 바로 어, 본삼매라고 하는, 바른 삼매라고 하는 사선정의 상태는 바로 알아진다는 사실과 그리고 알아지는 것에 대해서 마음의 동요가 없는, 알아지는 것에 대해서 평등한, 평정한 그런 상태다라고 하는 그 설명, 그 경험에 대한 설명, 어? 경험이 되는 거잖아요. 경험으로 확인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되는 거예요. 초선정이 어떻고 사선정이 어떻고라고 하는. 그리고 그럴 때 문득 또, 아, 그렇구나 하는 통찰이 일어나게 되잖아요. 통찰 경험이 있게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부처님 하신 말씀이 다 자명하고 분명한 거예요. 단지 중간중간 설명, 그 말 자꾸에 얽매이지 않는 거예요. 그런 것은 이 사람이 오면 이렇게 말한 거고 저 사람이 오면 저렇게 말한 것일 뿐이니 그 말 하나하나에 얽매이지 않는 거예요.
네.
얽매이지 않고 단지 부처님이 도라고 하는 그 도의 정근만 하니까 그렇게 되더라는 거예요.
음, 정이라고 하는 것이 이, 그 관념 끼지 않고 바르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 마음이 정이.
음. 그 마음 상태의 경험을 이름해서 정이라고 표현하는 것일 뿐인 거예요.
네. 그러면 이 도사님의 마음 같은 경우에 이 우리가 볼 때 보통 우리는 이 맛있는 거 볼 때 아, 어, 침이 삼켜지기도 하고 그런 탐욕심이 생기기도 하고 어, 또는 이제 뭐 문득 화가 나기도 하고 그런 걸 경험하지 않습니까?
음. 음. 그렇죠.
그럼 그때 어, 그런 것이 아예 그 안 일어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예.
예.
음.
근데 문득 일어나더라도 이제 그것이 어, 하나의 현상으로서 그냥 지나가는 그런 걸로 바라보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아니면 그 때에 따라 경험하지만 아예 그냥 아무리 짜증나게도 이제 좀 짠하게 보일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되는 경우도 있고, 거사님 같은 경우는 어떤 마음들이 더 그런 어떤 마음들이 상태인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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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은 제가 가진 마음이 아니니, 뭐 이럴 때는 이렇고 저럴 때는 저렇고, 이, 이럴 때는 이렇게 경험되고 저럴 때는 저렇게 경험되는 거지.
예, 예,
뭐 딱 항상 한결같다든가 그런 거 없어요. 그 조건에 따라서.
음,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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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화라고 하는 것이 뭔가요? 화가 있나요? 화라는 것은 그냥 열이 경험되고 여기 이런 게 경험되고 그냥 그런, 그런 경험일 뿐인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화가 더 이상 화가 아닌 거예요.
예,
어, 그건 비가 와도 그럴 때도 있고, 포크레인 운전하다가 갑자기 어떻게 하다가 확 도는 경우가 있어요.
예,
아, 낭자 뚫으면, 아, 진땀이 팍 나는 이런 경험 때도 있고, 그런 거예요.
예, 예,
응? 그런 것이 괴로움이다? 아니요. 이런 경험 저런 경험일 뿐인 거예요.
예,
화일 때도 그런 것이 있는 거예요. 아, 누가 와서 뺨을 팍 때리면은, 아, 손 사이비고 엉설이라고 하면은, 아, 열이 팍 날 때도 있죠.
예,
그럼 열이 난 것은 화를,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렇게 작용되는 것의 경험일 뿐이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 거예요, 그건.
예. 그래서 지금 제가 더 뭘 그 질문을 해서 내 의문을 다 해소되었나 안 되었나 지금 살피고 있습니다.
음. <laughs> 예, 예.
지금.
그런데, 자, 그렇게 해서 의문이 해소되는 것이 아닌 거예요. 그것은 어떻게 보면은, 가령 제 말이 또 그런지를 어떻게 아세요?
그건 이제 제 경험을 통해서 확인을 하는 수밖에.
예? 왜? 그럼 앞으로 확인해야 될 문제죠.
네,
지금 이 순간 그렇다라고 규정할 수가 없죠.
네,
그렇다고 하면 지금 이 순간 어떻게 해결이 돼요? 해결될 수 없는 거죠.
네,
그 다음에 가령 지금 이 순간 해결되는 것 같다면은 또 그것이 아 그렇구나라고 붙잡는 거죠.
네,
그것이 아 그것이 맞다라고 규정하는 거죠. 그런데 그것이 맞다라고 규정할 수 있다면은 애초부터 모르지 않았다라는 거잖아요.
네.
그럼 애초부터 의문이 없는 것과 같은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응?
네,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어, 지금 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예. 수학 문제를 푸는데, 이, 이 수학 문제가 될까 안 될까 하면서 문제를 만들어보고 풀어보고 만들어보고 풀어보고 이런 느낌도 좀 있고요.
예. 예.
지금 그러면서, 어, 이, 이, 이 한번 지나갔던 길이 내가 그렇게 지나간 것인지 안 지나간 것인지 막 또 한번 확인해보고 싶기도 한 거고, 뭐 그런 심정이 좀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그런데 문제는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 그런 확인이 사실은 별 중요하지도 않고 그런 확인에 의해서 해결되는 것도 아니다라는 거예요.
네.
그렇게 확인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얘기하셨듯이 이제 그런 그 관념 없이 보는, 보는 느낌들을 쭉 하다 보면은 이게, 어, 의문이 자연스럽게, 어, 사라질 것이다 라는, 어, 어떤 기대는 좀 하고 있, 하면서 이제 네, 수행을 하려고, 어, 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자, 사실은 진공님 또한 온갖 노력을 해보셨겠죠?
네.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셨겠죠?
네.
그래서도 아직 그렇게 않다고 한다면은, 그러면 정말, 그런데 정말 가령 도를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은 또 많지 않죠?
네.
그렇다고 한다면은 믿어봐야 본전이니까 한번 그냥 해보세요.
네.
예. 그런데 이거는 하려고 함이 아니라고 제가 도를 이야기하면서 누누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네.
방법 아닌 방법이라고 누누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누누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
그렇다면 먼저 그것이 뭔가 한번 이해를 하려고 해보시고, 실제로 그것이 어떤 것인가 경험하려고 해보시고, 그 다음에 그 경험을 바탕으로 또 이야기하고 또 이야기하고 해봄으로 해서 스스로 확인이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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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확인이 안 되면은 아, 틀렸구나 라고 하면 되는 거고, 뭔가가 확인되고 뭔가가 하나씩 둘씩 확인된다면은 아, 그러면 되겠다라고 이렇게 되겠죠.
네. 네.
스스로 확인돼 가는 거겠죠.
네.
그래서 믿어봐야 본전이니 한번 도의 점검이라고 하는 그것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 밑지는 것은 아니고 기존의 어떤 생각들과 어, 뭔가 다른 것은 없습니다.
예, 예. 예, 예, 음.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 법문을 처음에 들었을 때 막 그렇구나, 한번 배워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오늘 온 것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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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그러면 이제 저는 기존에는 이제 보통 그 좀 한적한 곳에서 이렇게 앉아서 그 이 몸에 있는 그 관념이 안 들어가게 한번 느껴보려고 많이 이제 어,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그런데 보통 이제 그 명상하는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여러 다른 막 다양한 경험들을 막 해요.
그랬을 때 저는 그런 경험들이 딱히 없었어요.
예.
그래서 뭔가 잘못되고 있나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어, 뭔가 이미 나는 이렇게 자유로운 상태에 당연히 있는데도 내가 또 뭔가 굳이 뭔가를 찾으려고 하는 그런 것 때문에 내가 이런 것은 아닌가 생각도 하거든요. 제가 일상할 때 크게 괴로운 것은 없어요.
음.
그리고 괴로움을 만들지도 않고 설령 괴로움이 있다고 하더라도 어, 그것 때문에 어, 적어도 좀 두 번째 화살은 내가 좀 피하고 있다라는 생각은 좀 하는데 이것도 착각일란가 싶기도 하고, 그래서 그것들이 아직도 내가한테는 자명하게 다가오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이렇게 묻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음. 음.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자명하지 않음, 뭔가 모름, 뭔가 불분명함, 이것도 바로 괴로움의 하나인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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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결국은 경험을 쌓는 것밖에 없는데, 이걸 이제 앞으로 어떻게 쌓아가야 아, 이게 좀 더 바르게 가는 것인가, 이것들이 이제 일단 일차적인 관심사.
음. 예. 음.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어, 살, 생활 속에서나 또 내가 명상을 한다고 앉아있을 때나 그때나 끊임없이 그, 어, 일어나는 생각 또는 느낌들을 어떤 관념 없이 바라보는, 바라보는 그런 연습들을 꾸준히 하다 보면 언젠가 이,
음. 예. 이제 그래서는 관념 없이 바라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바라보려고 하는 그것이 바로 관념에 빠지는 겁니다.
예,
왜냐? 바라보려고 하는 그것이 바로 유심견에 빠지는 거죠.
예,
그냥 무지의 대표, 대명사인 그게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 상태가 바로 관념에 빠진 상태인 거예요.
예,
바라보려고 하는 것이.
예,
바라보는 주체가 없는데 바라보려고 한다는 것이 어떻게 있을 수가 있죠?
예,
바라봄, 바라보임이라고 하는, 바라보임이라고 하는 작용만 있을 뿐인데 그 작용을 일으키고 일으키지 않는 주체가 없는데 부처님이 무아경에 뭐라고 그래, 그럽니까?
예, 예,
가령 생각이라는 것은 그냥 연기적으로 그냥 작용되는 것일 뿐이지 생각을 내가 일으키고 안 일으키고 내가 일으키지 않을 수가 있고 라고 하는 생각을 조절하거나 생각을 주관하는 그런 실체가 없다.
예, 예, 예,
그래서 무아라고 그런다. 라고 그러셨는데, 그럼 그것은 생각뿐만 아니라 보임이라고 하는 것, 들림이라고 하는 것, 느껴짐이라고 하는 것, 알아짐이라고 하는 것도 다 똑같은 그런 건데 도대체 관념 없이 보이는 그대로 보려고 하는 그것은 뭐냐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유심견이라고 이름하는 거고, 유심견에 빠짐인 거고, 그것이 바로 관념에 빠진 겁니다. 유심견이 바로 관념이니까.
네.
그러니까 그것이 그렇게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죠.
음, 이게 그래서 여쭤봤던 거거든요.
음.
이 바른 노력을 하고 이 바른 생각을 한다는 것이 그러면 이 제가 어딘가에 가서 앉아서 뭔가 살펴봐야겠다라고 어, 안고 하는 그 과정에 이미 그런 그 생각이 들어있다는 소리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생각에 빠짐인 거예요, 이미.
예. 그러면 저는 어떻게 마음을 먹어야 되고 또 마음을 먹는다는 것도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예. 어떻게 함이 없이 그냥 들리면 들리는 그대로, 보이면 보이는 그대로면은 바로 그렇게 되어집니다.
네.
자, 지금 이 순간 소리가 들리죠? 잘 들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이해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들리면 들리는 그대로. 들리는 사실은 노력할 필요가 없는 거죠.
네.
그리고 그냥 밖에 소리든 뭐가 소리든 다 마찬가지죠. 몸 느낌이 그냥 알아지는 것도 다 그냥 그대로 알아지죠.
네.
바로 그렇게 그냥 알아지면 알아지는 그대로 그러시면 돼요. 이렇게 하려고 저렇게 하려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뭘 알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뭐가 알아지든 알아지면 알아지는 그대로.
네.
그리고 알아지는 것에 대해서는 사실 잘 모르는 거죠. 실상을 모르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것이 이렇다 저렇다라고 규정하지 말고 그냥 알아지면 알아지는 그대로 그러면 돼요.
음, 만약에 이제 돌아가면 직장 일을 하고 이렇게 이런 일을 하다 보면 그런 속에서도 그런 마음으로 직장 일이 되고,
당연합니다. 당연, 오히려 더 스트레스 안 받고 더 잘 되죠.
음, 근데 그때도 끊임없이 생각을 하고 막 하는데 거기는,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이 작용되는 거죠.
음,
그것을 내가 한다고 착각하는 거죠.
음,
생각 안 하려고 해보세요. 생각이 안 일어나는지. 그러니까 생각이 그렇게 작용되는 거지. 생각하는 것이 아니죠.
예. 이게 생각을 도구로 쓸 수 있으면 된다는 말씀이에요.
아니죠. 생각하는 주체가 없는데 생각을 도구로 쓰는 그 주체는 뭐예요 도대체? 그것이 생각일 뿐이라는 거예요. 도구가 아니라 생각이 작용하는 것이 단지 작용하는 것이 알아지면은 스스로 생각에, 생각이 있으면 의도가 있게 되고 의도가 있으면 말과 행동이 이렇게 스스로 작용이 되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럼 그냥 그렇게 작용되면 그렇게 작용되는지 또 알아지는 그 상태면 그냥 되는 거예요.
음,
근데 도구로, 생각을 도구로 쓴다 안 쓴다라고 하는 것이 그것이 생각에 빠짐인 거고 바로 그것이 착각인 거예요. 도대체 생각을 쓰는 그 존재, 생각을 쓰는 그거는 뭐예요? 도대체 생각을 도구로 쓴다는 그거는 뭐가 써요?
쓰는 놈이 없죠.
그러니까 없는데 무엇을 쓴다는 말이 어떻게 나와요?
네.
그러니까 그냥 알아질 뿐인 거죠. 생각이 작용하면 생각이 작용하는 그냥 알아지고, 의도가 작용하면 의도가 작용하는 것이 그냥 알아지고, 그리고 말이 일어나면 말이 일어나는 것이 그냥 알아지고,
네.
그런 것일 뿐이죠, 그냥. 그러면은 스트레스도 없고, 괴로움도 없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이 부분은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그 이렇게 형체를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이제 사- 이게 사라지고 없어지지 않습니까?
예.
근데 보통 이렇게 이제 어, 업보가 있다고 하고 그것이 음, 그럴 때에는 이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그런 업보를 무서워해서 윤리적인 행동을 하려고 하고 착한 일을 하려고 한단 말이잖아요.
음. 음. 예.
그런데 그, 이, 그래서 보통 그 많은 저 경이라든가 뭐 어떤 그 사람들 얘기를 보면은 이렇게 그 의식이 이렇게 윤회한다는 그 사고를 가지고 있는데, 음, 그런 견해들은 그냥 하나의 또 생각일 뿐인가요? 아니면 그건 실제하지 않는 건가요?
그거는, 자, 지금부터는 이제 그런 쪽은, 아, 그 카페에 동영상이 수없이 있는데, 거기에서 윤회라는 제목도 있고, 업이라는 제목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 그걸 한번 들어보십시오. 예. 에, 사실 그것을, 어, 이야기하던 시간도 그렇고, 또 사실 거기 다 있기 때문에, 에, 그걸 한번 들어보십시오. 에, 그것을 또 이야기를 하자고 한다면은, 사실 아마 오늘 밤을 새고 내일까지 해도 부족할 거예요. 예? 계속해서 되는 거니까. 아, 기본적으로 어쨌든 근본적으로 도의 정금이면 된다.
예,
아, 그것에 의해서 모든 것이 지금 말씀하신 모든 것이 스스로 자명하게 지게 된다.
예,
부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고 저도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 다음에 윤회가 어떻고 업보가 어떻고라고 하는 그런 문제는 이야기로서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닌 거예요.
예,
결국 바로 도라고 이름하는 그 상태를 통해서, 그것을 통해서 스스로 해결되게 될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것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관념이 관념일 뿐이고 어떤 것이 관념이고 어떤 것이 관념이 아닌지를 이야기를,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자, 그것은 한번, 어, 카페에서 한번 확인을 해 보십시오.
거기에 뭐 업보, 윤회, 죽음, 온갖 것이 다 있으니까 그래서 기본적으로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시고 한번 들어보시고 들어보신 다음에 또 뭔가 의문이 일어나고 경험이 된다면은 그것을 가지고 다시 또 이야기해 보도록 하죠.
음, 일 차는, 일 차적으로는 사실 거기에는 좀 신경 쓸 부분이 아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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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지금 요 느낌만 한번 잘 보고 그 자명해질 수 있도록 한번.
예. 그렇습니다. 자, 그것은 도의 점검에 의해서 그냥 그렇게 되는 거지, 다른 어떤 것이 필요가 없다.
예,
겁니다. 십지고, 뭐 십지고라는 것은 다 잊어버려도 상관이 없다.
네,
초선정, 이선정, 사선정 다 잊어버려도 상관이 없다. 기본적인 부처님의 가르침의 핵심은 고집멸도 도인 거예요.
네,
도, 중도를 설명하고 팔정도를 설명하실 때 십주가 어떻고 뭐 이런 얘기가 없어진 거예요.
네,
초선정 그런 말씀을 하셔도 사실은 그것은 사선정, 그것이 바로 바른 삼매 사선정만 이해를 해도 되는 거죠.
음, 예,
네? 경험적으로 다 확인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초선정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 이선정을 경험하고 이것이 아니라 바로 사선정이 경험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오로지 부처님이 그래서 도, 도를 말씀하세요. 맨날 사실은 부처님은 도, 도를 말씀하신 거예요. 왜? 도로서 모든 그런 괴로움으로부터 경험되지 않고 이치가 분명해지는 거니까. 그러니까 도의 점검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스스로 오늘 말씀하신 모든 것이 자명하게 될 겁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예, 예.